대법원 2023년 2월 23일자 2022모 2092 결정. 사건명 잠정조치 기각 결정에 대한 재항고. 기간이 정하여져 있으나 연장이 가능한 접근 금지 잠정조치 결정의 경우 그 기간의 연장 결정 없이 기간이 만료된 후 해당 잠정조치 기간을 연장하는 결정을 할 수 있는지 여부. 원칙적 소극. 검사는 기간이 만료된 접근 금지 잠정조치를 청구했을 때와 동일한 스토킹 범죄 사실과 스토킹 범죄 재발 우려를 이유로 스토킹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제8조 제1항에 의하여 다시 새로운 잠정조치를 청구할 수 있는지 여부. 적극. 법원이 기존에 내려진 잠정조치 결정 당시 스토킹 범죄 사실과 동일한 스토킹 범죄 사실만을 이유로 한 새로운 접근 금지 잠정조치 결정을 하는 경우 잠정조치 결정을 할 수 있는 횟수. 스토킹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이하 스토킹 처벌법이라고 한다. 스토킹 처벌법의 입법 목적, 스토킹 처벌법의 규정 체계, 스토킹 행위와 스토킹 범죄의 특성, 스토킹 처벌법 규정 내용 등을 종합하면 스토킹 처벌법상 잠정조치에 관한 규정은 다음과 같이 해석된다. 첫째, 기간이 정하여져 있으나 연장이 가능한 접근금지 잠정조치. 스토킹 처벌법 제9조 제1항 제2호에 100m 이내 접근금지, 제3호에 전기통신을 이용한 접근금지. 접근금지 잠정조치 결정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기간에 연장 결정 없이 기간이 만료되면 효력을 상실하고 그 이후에는 해당 잠정조치 기간을 연장하는 결정을 할 수 없다. 둘째, 그러나 검사는 기간이 만료된 접근금지 잠정조치를 청구했을 때와 동일한 스토킹 범죄 사실과 스토킹 범죄 재발 우려를 이유로 제8조 제1항에 의하여 다시 새로운 잠정조치를 청구할 수 있고, 법원도 제9조 제1항에 의하여 피해자 보호 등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다시 새로운 접근금지 잠정조치 결정을 할 수 있다. 다만 접근금지 잠정조치 기간 연장과의 균형을 위해 기존에 내려진 잠정조치 결정 당시 스토킹 범죄 사실과 동일한 스토킹 범죄 사실만을 이유로 한 새로운 접근금지 잠정조치 결정은 각 2개월의 범위에서 두 차례에 한정해서만 추가로 가능하다. 법원은 스토킹 범죄가 재발할 우려가 있고 피해자 보호를 위하여 새로운 잠정조치를 명할 필요가 있는지 구체적으로 심리, 판단하여야 한다.
구체적인 이유는 다음과 같다. 접근금지 잠정조치 기간이 만료된 후 새로운 스토킹 범죄가 발생하기 전이라도 스토킹 행위자가 제3자에게 추가 스토킹 범죄를 예고하는 등 스토킹 처벌법에 열거된 5가지 행위 유형에 속하지 아니하는 행위를 하거나 스토킹 범죄 단계에 이르지 않는 스토킹 행위를 하는 등 스토킹 범죄 이후 정황으로 스토킹 범죄가 재발될 우려와 피해자 보호를 위해 접근금지 잠정조치가 필요한 경우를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바, 이 경우 접근금지 잠정조치가 허용되지 않는다면 잠정조치를 위해 새로운 스토킹 범죄가 발생하기를 기다리도록 요구하는 결과에 이르므로 스토킹 범죄의 특성과 잠정조치 제도의 취지에 어긋나게 되기 때문이다. 형사소송법에는 동일한 범죄 사실에 대하여 재구속 또는 재체포를 제한하는 명문의 규정 제208조, 제214조의 3 참조 명문의 규정이 있으나 스토킹 처벌법의 잠정조치에는 동일한 범죄 사실에 대하여 재잠정조치를 제한하는 규정이 따로 없는 이상 기존 잠정조치 이후 새로운 스토킹 범죄가 없더라도 스토킹 범죄 재발 우려와 피해자 보호 필요성 등 스토킹 처벌법 제8조 제1항, 제9조 제1항의 잠정조치 요건을 충족한다면 새로운 접근금지 잠정조치도 허용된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